안녕하세요. 사고치다입니다. 오늘은요, 광복절 특강으로 한국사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제가 광복절날 가장 하고 싶었던 효창공원 삼 의사 그리고 가묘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용산역을 가시면요, 그 주변에 반드시 가야 될 곳 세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국립중앙박물관이고요. 두 번째로는 너무나 잘 돼 있어서 놀랬던 전쟁기념관입니다. 세 번째는 오늘의 이야기고요. 가슴이 뭉클해지는 효창공원입니다. 자, 효창공원을 가보시면 이 문을 열고 들어가 쭉 들어가 보시면 김구 선생님의 예, 묘가 있고요. 그 동쪽으로는요, 바로 세 개의 묘, 삼의사 묘가 있고요. 왼쪽 끝에 보이는 가묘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삼의사는요, 천구백사십육 년에 광복절 이후에 김구 선생님께서 일본에서 고국으로 세 분의 독립운동가 분들을 모셔서 묻은 묘자리입니다. 이 효창공원 삼 의사는요, 세 명의 의사는요, 첫 번째 그 유명한 이봉창, 두 번째 윤봉길, 세 번째 백정기입니다. 자, 첫 번째 이봉창 선생님이십니다. 이분은요, 우리가 수류탄을 던진 사람이 무조건 윤봉길이 아니라 이봉창 선생님도 있다는 걸 알아주시길 부탁드리면서 한국에서 태어났고 일본과 한국 사람들 간의 격차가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으로 넘어가고요. 일본에서도 똑같이 일을 하고 있다가 아, 이대로는 의미가 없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고 상해로 한인애국단 김구 선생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일본 도쿄에 있을 때 일본 왕이 지나갈 때 아, 지금 나한테 폭탄, 폭탄이 있었다면 내가 일본 왕을 죽일 수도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기는 일본 왕을 죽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김구 선생님은요, 아, 그래도 일본 왕은 죽이는 쉽지가 않다. 괜찮겠느냐 라는 이런 면담을 할 때 이봉창 선생님께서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제 나이가 이제 서른하나입니다. 앞으로 서른하나를 더 산다 해도 지금보다 더 나은 재미가 없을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쾌락이라면 지난 삼십일 년 동안 쾌락이란 것은 모두 맛보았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한 쾌락을 위해 목숨을 바칠 각오로 상하이에 온 것입니다. 라는 각오를 듣고요. 드디어 일 년 동안 폭탄을 준비하고 해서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팔일 날 이 히로히토가 신년행사에 나간 것을 알고서 이때 죽이려고 갑니다. 이 가기 전에 그 유명한 옆에 있는 사진을 찍으면서 너무 김구 선생님께서 너무 슬픈 예, 보이니까, 슬픈 얼굴을 보이니까 이봉 선생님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영원한 쾌락을 얻으러 가는 길이니 기쁜 낯으로 사진을 찍읍시다. 라는 영원한 쾌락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일월 팔일 신년행사 때 이봉창 선생님께서는요, 지나가는 마차에 히로히토가 탄 줄 알고 던집니다. 일단 그 마차는 히로히토가 탄 마차가 아니었고요. 그리고 폭탄이 제대로 터지지 않아서 예, 많은 사람을 죽이지 못하고 그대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 시월 십일 삼십삼 세의 나이로 순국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윤봉길 선생님이십니다. 우선 먼저 부탁드리면 안중근과 윤봉길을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윤봉길 선생님은요, 우선 독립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계몽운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학생들한테 교육을 시켜서 나라를 부흥시키겠다는 생각이었죠. 근데 나라가 없으면 의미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드디어 상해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만난 김구 선생님, 그리고 한인애국단에 소속이 됩니다. 먼저 예, 이봉창 선생님께서 가셔갖고 일왕을 죽이지 못했고요. 그렇게 하고 있다가 같은 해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사월 이십구일 일왕 생일, 그리고 상해 점령 경축식 날 그 유명한 홍, 홍구공원에서 일본에서 싸움 잘한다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까 이봉창 선생님께서는 폭탄을 제대로 몰랐다고, 몰랐다고 그랬잖아요. 이번에는 수통과 도시락 폭탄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기념식에 참석을 하려면 예, 수통 하나와 도시락 하나밖에 가져갈 수 없었으니까. 그래서 특별 제작을 하게 되고요. 우리는 도시락 폭탄을 던졌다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는 수통을 던져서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때 가기 전에 그 유명한 선생님, 제 시계는 육 원짜리인데 선생님의 시계는 이 원짜리니 시계를 바꾸도록 합시다. 제 시계는 앞으로 몇 시간밖에 더 쓸 일이 없지 않습니까? 라는 가슴 아픈 유명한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 기념식에 참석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드디어 유명한 사람들이 단상에 올라서길 바라고 있다가 올라서는 순간 폭탄을 들고, 예, 도시락 폭탄은 아마도 자살이나 혹은 추후에 대한 폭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는 수통을 들고 이 미터를 달려가 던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폭발을 제대로 했고요. 여기서 죽은 사람만 상해 일본 고르미단장 가와바다, 일본 육군대장 시라가와가 사망했고요. 행군총사령관 노무라, 제구사단장 우에다 중장, 주중공사 시게미쓰, 주중총사 총영사 무라이, 민단 간부 도모노 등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때 장제스는 중국 사람도 하지 못한 것을 조선인 하나가 했다라고 해서 이때 우리 상해나 이런 곳에서 우리나라 독립투사들이 지원을 못 받고 있다가 이 윤봉길 선생님을 시작으로 지원을 받게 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백정기입니다. 이분은요, 아리오시를 암살하려다가 실패한 사람이고요. 배신을 당했거든요. 근데 이런, 이것 때문에 어떻게 여기 들어왔냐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평생을 독립운동에 힘을 썼던 분이십니다. 우선은요, 어렸을 때 삼일운동을 눈으로 봤고요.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독립선언문을 가지고 고향으로 내려와서 고향에서도 삼일운동을 시킵니다. 그렇게 하고 있다가 아, 한국에서 할 수, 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베이징으로 망명을 갔고 거기서 일본 군사시설을 파괴하는 데 전력을 쌓았고요. 그리고 아나키스트 독립운동을 했고요. 여기서는 무정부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뭐 대립을 하다가 나중에는 공산주의가 뭐 된다 뭐 이런 얘기 있어서 자세하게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일양 죽이기도 시도했다가 실패했고, 그리고 흑색 공포단을 조직해서 대일투쟁을 했고요. 또 하나 뭐 여담이긴 하지만 아까 윤봉길 의사가 죽-, 죽였던 그 홍구공원에 이 백정기 선생님도 가려고 했다가 입장권을 못 받게 돼서 못 가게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어, 이봉창 선생님, 윤봉길 선생님 이때 다 삼십이 년에 진행이 되고 있다가 그 다음 해 때, 어, 얼마나 많이 보겠어요. 그런 와중에 상해에 있는 일본 대사 아리오시를 암살하려고 모의를 하고 있다가 한 명이 일본인이 배반을 하면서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옥살이를 했고요. 그 옥에서 예, 돌아가시게 됩니다. 또 이분의 유명한 얘기는 뭐냐면, 조국의 자주 독립이 오거든 나의 유고를 동지들의 손으로 가져다가 해방된 조국 땅 어디라도 좋으니 묻어주고 무궁화꽃 한 송이를 무덤 위에 놓아주기 바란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효창공원 삼 의사가 있고요. 마지막 여기 한 분, 가묘가 있습니다. 이분 누구냐면요, 그 유명한 안중근입니다. 내가 죽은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붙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반장해다오. 나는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국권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다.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면 나는 마땅히 춤을 추며 만세를 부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안중근 의사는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팔월 십오일 하루만이라도 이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꼭 한 번쯤 효창공원에 가서 직접 보시고 느껴주시길 바랍니다.